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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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포가 벽에 붙어버려서 탈환 실패 같네요. 다시 비행기 두 대는 아직 교전 중이고요. 잠깐, 정엘이 디씨 정엘밖에 없어 지금. 그죠? 어, 노! 아, 디씨 학살당하고 있네. 학살. 이 정도면 거의 학살인데. 아, 여기 있는 소대는 금방 정리될 것 같고, 분대 정리됐습니다. 차리 디씨 지역 베이스 앞진지죠. 지금 현재 디씨 플레이어고요. 저도 모르게 고개가 갸우뚱 갸우뚱 거리네요. 김치소대 차리까지 점령하러 가고 있습니다. 아, 안타깝네. 차리마저 깃발이 아, 움직이다가 서버렸네. 아, 지금 유일하게 김치소대 아, 다운. 디씨에서 방어는 했습니다. 지금 현재 다시 브라보 점령하러 디씨 블랙엔젤님.
자, 음악이 나오고 있네요. 여러분 들리실지 모르겠지만 끝나갑니다. 안타깝습니다. 안타까워. 네, 이로써 그 하이난 리조트 맵은 어, 이 대 영으로 김치가 이겼습니다. 다음 맵은 로커 작전. 로커 작전에서는 또 어떤 결과가 나올지 좀 기대가 되는데, 아무래도 로커 작전은 장비가 없고 기갑, 항공 장비가 없고 순순히 보병 플레이만 하는 맵이죠. 지금 이 팀 킬 세팅이 돼 있는지 모르겠네. 아, 노멀이겠죠, 아마, 아무래도. 노멀이니까 엄청나게 불꽃이 튈 겁니다. 아, 제 말은 뭐 교전이 아니고 수류탄, 씨포, 엑스엠 이십오 있죠. 공중 폭발탄. 엑스엠 이십오는 사용이 제한되어 있습니다. 혹시 엑스엠 이십오를 장착하고 스폰을 하게 되면 admin에 의해서 자동으로 킬이 됩니다. 그래서 엑스엠 이십오는 사용이 어렵고, 나머지 폭발할 수 있는 것들, 수류탄, 씨포. 로커전은 사실 아까하고 판도가 다를 수 있죠. 충분히. 장비 해봤자 뭐 지휘관이 내려주는 차량. <laughs> 과연. <laughs> 아, 이 맵에 순항이 있나? 순항 없잖아요. 사륜 바이크는 뭐 유일한 장비인데 뭐 그냥 이동수단이죠. 예, 순항 없겠죠, 당연히. 이 맵도 아까 마찬가지로 맵은 알파 브라보 찰리 홀수 맵, 홀수 깃발이고 똑같습니다. 거의. 브라보를 어디서 먹느냐, 브라보를 어느 소대에서 점령하느냐에 따라 그 점령하는 팀이 거의 이길 확률이 높죠.
잠깐 음악을 좀 틀겠습니다. 역시 썰렁해요. 혹시 스타 시티즌 관심 있으신 분은, 관심 가지고 계신 분은 방송 끝나고, 아, 중계가 끝나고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플레이가, 플레이어 교체가 좀 될상 싶은데, 그쵸? 한번 멤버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 로코 작전 디씨, 지휘관 피엠 시프트님, 그 다음에 알파, 브라보, 찰리 다섯 개 분대가 이루어져 있고요. 그, 아, 세 개 분대. 그리고 세 개 분대에는, 어, 분대장 포함해서 총 다섯 명이 플레이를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음, 김치, 김치 소대는, 음, 지휘관 블랙 디잘, 그 다음에 일 분대, 이 분대, 삼 분대, 총 분대, 분대장 포함해서 한 분대에 다섯 명씩. 근데 지금 이게 예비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어, 구체적인 이게 분대 구성은 뭐 플레이를 해봐야 알겠죠. 음악이 안 나옵니까? 예, 십육 대 십육이면 소형이죠, 소형. 하긴 뭐 삼십이 대 삼십이도 하기도 힘들지만 소대 친선 경기에. 브라보로 들어오는 입구는 총 다섯 곳이죠. 눈밭 한 곳, 그 다음에 차례에서 브라보로 가는 윗길, 아랫길, 알파에서 브라보로 가는 윗길, 아랫길. 여기 이제 보시면, 어, 처음 보시는 분들 잠깐 설명해드리면 이 각 진지는 눈밭하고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일반적으로 하다 게임 로코 작전 하다 보면 이 눈밭에는 거의 백업 스나가 한 명씩 따라오죠. 유일한, 음, 물론 이제 실내에서도 스나이퍼가 있을 수 있긴 하지만 아까 그 하이난 리조트 보니까 디씨 소대에 스나이퍼가 계시더라고요.
에이, 근데 이제 지금 아마 이 맵이 지금 맵이 아니고 서버 세팅이 노멀로 돼 있기 때문에 팀 킬이 안 될 거예요. 팀 킬이 안 되면 그 수류탄과 씨포, 뭐 수류탄보다도 씨포가 아마 활발하게 터지지 않을까 싶은데, 수류탄은 한 번 던지고 충전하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씨포로, 씨포 플레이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씨포 플레이는 머리 위에 아군 유에이비 하나만 떠 있으면 재미가 쏠쏠하죠. 브라보 진지에서, 어, 차, 저기 눈밭. 대부분 교전은 B를 먹으면 여기 스나이퍼 총 하나 있고요. 대물총이긴 한데. 어! 잠깐. 라이브 시작했네요, 경기. 어, 잠깐. 플레이. 어, 플레이어 똑같고. 자, 왼쪽에 차이나 팀은, 아, 김치소 되고요. 오른쪽 유에스팀 파란색 디씨입니다. 역시 깃발을 에이씨는 신경 쓰지 않고 막 달립니다. 역시나 B를 먹기 위해서. 여기 한 명 남아있네요, 김치. 아우, 이랬을 때 B에서, 아, 분대장이 죽어버리면 스폰이 힘든데. 아, 디씨 차리를 하나 먹고 갔어야 되는데 그래도 이제 먹네요. 아, 여기 분대원 스폰 되나? 분대원 스폰 되면 상관없는데. 김치죠, 김치. 빨간색이 디씨. 아, 파란색 김치. 어, 어떻게 된 거지? 어, 이렇게 됐네요. 에이씨를 김치에서 먹고 티씨에서 B를 먹었네요. 아, 깃발이 내려갈라나? 아, B는 그대로 남아있고. 아, 치열한데. 치열한데요. 깃발이 오르락 내리락 하니까.
자, 상위 랭커들 플레이를 한번 보겠습니다. 디씨소대 플레이, 플레이어 인템, 인펜트리님. 차리, 차리 쪽이죠, 이쪽. 차리는, 아, 어? 잠깐만. 차리도 김치에서 먹었구나. 김치가 왼쪽. 헷갈렸네. 현재 십일 킬 일 데스, 십일 킬 일 데스 플레이어입니다. 어, 플레이어 인펜트리. 아, 총구는 에이케이 구칠일 고요태, 아, 부착물 없고 소염기 앵글 그립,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세팅이죠. 디씨, 디씨 티켓, 티켓이 어, 역시 팽팽해요. 지금 티켓이 똑같습니다. 팽팽해요. 이런 경기가 제일 빡세고 재밌죠. 김치소대 담비님입니다. 현재 십오 킬 이 데스. 김하수님, 바코드님, 김치소대 에어본 K님, 아, 헤어님, 헤어님. 야, 역시 십 호가. 아이고, 티켓 거의 비슷합니다. 현재 맵 상황.
아, 진짜 활발하다, 활발해. 깃발 오르락 내리락 정신없습니다. 깃발 장난 아니네요, 지금. 아, 그렇죠. 에임이 흔들렸죠. 두 명이 나타나니까 에임이 흔들렸어요. 선택, 선택하는 왠지 총이, 총소리가 에이씨더블유 같은데? 아, 스카네요. 어우, 킬수 가장 높은 담배님 디씨, 아, 김치 이십 킬 사 데스. 무기 좀 볼게요. 아, 무기 좀 볼랬는데 죽어버렸어요. 지금 돌아가는 건 좀 보겠습니다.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티켓은, 아, 디씨 쪽으로 기울고 있습니다. 현재 파란색. 유에스디씨에서 지금, 음, 알파 브라보를 먹고, 어, 김치에서 다시 브라보를 먹으려고 들어왔네요. 뚫고 들어왔습니다. 뚫고 들어와. 팽팽합니다. 팽팽해. 현재 기울기는 디씨 쪽이 좀 티켓이 많이 남아있어요. 현재.
김치에서 A를 다시 먹으려고 하고, 네. 아, 다시 방어. 아, 디씨. <clears throat>